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약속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6편 1절에서 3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반석교회 성도님들의 오늘 하루가 그 말씀 안에서 굳게 세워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요즘 어떠한 삶을 보내고 계십니까? 평안한 삶을 보내고 계십니까? 감사로 가득한 삶을 보내고 계십니까? 아니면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하루하루 힘들게 보내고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어쩌면 이 불확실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 염려와 근심으로 하루하루 살아가고 계신 분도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불확실한 상황이 계속 이어질 때 우리 성도님들의 지나온 삶 속에서 이것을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우리가 출애굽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불확실성의 연속이었습니다. 이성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준비되지 않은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살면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홍해를 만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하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모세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그는 가만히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말씀과 찬송의 가사가 있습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모세의 선포입니다. 동일한 불확실 상황 속에서 모세가 어떻게 행동을 했습니까? 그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애굽에서 나왔을 때 그는 여러 가지 기적을 보았습니다. 생전 처음 보았던 기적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상황이든지 모세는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가 알고 믿음의 반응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가 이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가만히 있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참 어려운 우리 신앙의 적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불확실한 상황이 계속 이어지다 보면 우리는 비성경적인 성품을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간섭하지 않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은 아닌가 라고 생각하며 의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환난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 환난 가운데 주님을 만날 수 있을 것이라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의 그 일들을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위대한 메시지를 전해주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온전히 하나님께 그 모든 것들을 맡기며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섭리를 기다리며 우리가 이런 불확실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를 축복합니다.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문제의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결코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모세처럼 가만히 서서 우리 하나님을 믿을 때 이 환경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생각을 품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홍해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 출애굽기 14장 이후에 15장에 보면 어떠한 메시지가 나옵니까? 바로 찬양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 앞에 찬양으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삶이 비록 지금 소망이 없는 것처럼 생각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찬양할 때 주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기도를 통하여 그 주님의 마음을 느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질문만 있고 어떠한 해답을 얻지 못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언제나 나의 삶을 바라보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삶 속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모세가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의 언어로 선포했던 것처럼 우리가 가만히 있어 주님의 그 살아계심을 기다리고 소망하며 그리고 하나님의 그 때를 바라보며 인내할 수 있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기도를 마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